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23편 4절과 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 4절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목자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며 그 하나님을 더 힘써 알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자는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도자입니다. 항상 우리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치유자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회복과 치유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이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거룩한 은혜와 능력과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입니다 라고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읽은 시편 23편 4절과 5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디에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다. 그리고 원수의 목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과 환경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했는지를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원수의 목전에 있는 것 같은 때로는 위기를 경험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나 환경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 보호하셨습니까? 첫째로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입니다. 4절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어떤 곳입니까? 시편 23편은 그림 언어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머릿속으로 그때 현장의 모습을 그려보면 더 선명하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침한 골짜기는 칠흑같이 어둠이 쌓인 밤중일 수도 있고 짙은 안개가 낀 새벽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매우 캄캄한 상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은 시력이 매우 좋지 않은 짐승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시력을 가진 양이라도 2m에서 3m 정도밖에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양에게서 음침한 골짜기는 매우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는 것은 죽음의 위험이 눈앞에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골짜기의 끝은 천길 벼랑 끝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한 발 한 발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위험하기에 매우 조심스럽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발을 잘못 디디면 죽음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는 죽음을 위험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는 사망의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를 가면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디를 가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라면 결코 힘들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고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곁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해 있습니까? 때로는 혼자 있는 것 같습니다. 나를 이해해 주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 찬 것 같습니다. 나를 비난하고 그리고 내 이 고난의 길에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곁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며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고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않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 길이 결코 두렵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목자의 막대기는 맹수의 공격을 대항하기 위해서, 지팡이는 양을 인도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안위는 히브리어로 나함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안전함과 그리고 위로함이 함께 있는 단어입니다. 목자는 맹수가 공격하면 막대기로 보호합니다. 그리고 길을 잃은 양을 지팡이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막대기와 지팡이를 통해서 양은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고 길을 갈 수 있게 됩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한 약속과 맹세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소망을 얻으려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자를 안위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의 피난처로 삼은 자가 가장 안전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받을 수 없는 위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피난하는 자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하는 은혜가 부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언제 하나님은 다윗을 보호하셨습니까? 둘째로 원수의 목전에 있었을 때입니다. 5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함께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양이 자유롭게 풀을 뜯어먹고 맹수들의 주위를 맴돌며 양을 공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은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껏 풀을 먹습니다. 그리고 배불리 먹고 난 후에 풀밭에 평안히 누워 휴식을 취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목자가 지키고 있다는 것, 목자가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런 모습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눈앞에 있음에도 상을 차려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쟁을 하기 위해서 원수들과 대처하고 있는 상황에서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잔치상을 차려주었다는 것입니다. 향유를 머리와 수염에 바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상을 마주하고 식사를 하는 것은 언약적 관계 안에서 누리는 친밀한 교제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원수들이 진을 치고 있고 공격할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서 상을 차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름을 부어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한 언약적 은혜를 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잔이 넘치도록 하셨다고 하는 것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은 것은 그가 의롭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신 언약의 성취였고 또한 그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악한 마귀와 세상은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 어떤 영적 존재도 어떤 일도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은 은혜의 언약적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 사랑에 우리를 약한 마귀와 세상의 공격과 유혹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어떤 공격이나 유혹 가운데서도 안전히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목자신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십니다. 나를 치유하십니다. 나의 보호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는 모두 하나님의 언약적 관계 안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은혜가 있기에 하나님의 양이 될 수 있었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인도와 치유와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편 118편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신 것을 내가 보리로다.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신 것을 내가 보리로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보호자로 고백하며 걱정하고 염려하며 낙심하고 절망하며 놀라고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시며 풍성한 은혜를 베푸신 것을 생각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이나 위기를 겪을 때에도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나와 동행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항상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목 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리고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거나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